여름 절기인 입하 즈음 바지락죽을 먹으러 왔어요. 여기 한 10년 만에 왔나? 부안에 온 길에 바지락죽 먹으러 왔습니다. 바지락죽 최초 개발자의 집을 찾아왔습니다. 인삼 바지락죽 2개 주시고요. 바지락죽 맛있어요? <laughs> 아니요.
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메밀 바지락전 하나 주세요.
메밀 바지락전?
네.
야,
여기 변산은 바닷길을 따라서 쭉 바지락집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바지락죽을 개발한 1호 바지락집 그 개발자 집이에요.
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이게 인삼 바지락죽. 위에 착착착착 채 가셔가지고 위에 떠 있네요. 이거는 바지락 전인데, 아, 뜨거워. 야, 색깔 이쁘다. 바지락 싱싱하다. 탱글탱글한데? 씹히는 게? 몸보심 되겠어. 응? 인삼에 바지락에 이게 다 섞여가지고 죽을 만들었으니 색깔이 이렇게 연두색으로 담백하니 맛있지. 나나식기 아시죠? 요즘은 이걸 물회장아찌라고 하더라고요. 이 맛이야. 개운해요. 이거 오징어 젓갈이거든요. 요 옆에가 곰소예요. 젓갈로 유명한. 짭짤하고 맛깔스럽습니다. 젓갈에 맛이 들었네. 부안이 변산해수욕장 온 지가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래간만에 왔더니 완전 해수욕장 옆에는 상전벽해가 된 거 있죠. 시설도 좋아지고.
여기는 부안에 있는 변산해수욕장입니다. 오랜만에 바다로 산책을 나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이렇게 밟히는 해변가 모래도 폭신폭신하니 반갑습니다. 지금 밀물때인가 봐요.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 이제 이렇게 쉼터가 딱하니 만들어져 있어서 좋다. 여기서 코코넛 한잔 하면 딱 좋겠네. 이야, 좋아졌네. 한두 개가 아니야. 이렇게 물소리를 들으면서 걸으니까 힐링되는 것 같아요. <laughs> 모래사장 걸을 때는 앞을 잘 보고 걸어야 돼. 물 들어오는 거 보러 갈까? 하하, 좋다. 여긴 딱딱해. 물이 들어오니까 미리 그게 좀 딱딱해졌네. 딛기가 훨씬 수월한데? 예쁜 조개비도 있다. 예쁜 조개비. 여긴 젖어 있고, 와, 젖어 있지? 이쪽은 안 젖어 있어. <laughs> 물소리 좋다. 저기 산책 코스 있는데 걸으러 갈까? 저희가 가까워 보인다고 가까운 거리가 아니에요. 이게 사람이 있는데 어디로 내려와? 안 쓸 때는 잠궈놨나 봐.
여름 아닌 때는 못 올라가게 저렇게 해놨나 봐. 물 많이 들어왔네. 아까는 저 끝에 있더니 저기서 여기 걸어오는 동안에 그냥 확 달려들었네. 물이 여기까지 타나 봐. 들어오면 저기로 해서 이렇게 들어오나 봐. 물이. 불이 들어왔네? 왜 불이 들어왔지? <laughs> 불이 다 켜졌네? 아까는 안 켜졌었는 것 같은데? 이야, 여기 멋지다. <laughs> 전망 끝내주네. 여기 시원하니 좋다. 바람 좀 쏘이고 가자. 근데 여기는 데크 위인데 나무가 그늘이 있네? 기가 막힌데? 멋지다. 저기가 수문이었네. 거기서 물을 조절하나 봐. 들어오고 나가고 할 수 있게. 근데 밀물이 들어오면서 물이 차나? 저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동상이네? 무슨 조형물이야 저게? 그래. 맞아. 그 스페인 어디 가우디하고 비슷한디? 멋지다. 이야, 그건 뭐야? 이건 이탈리아 거 아니야? 진실에 뭐 이렇게 해서 손 넣고 하는 거 그런 거 같은데? 이거 로마의 휴일이 나왔던 그거 아니야? 스페인과 이탈리아가 대통합을 이뤘네, 한국에서. 전망이 기가 막히네. 여기는 물이 내려가면 못 내려갈 것 같아. 그지? 아하. 멋진 관광지가 됐네. <laughs> 이게 하트 만드는 거였어. 저기구나. 이렇게 하는 게요? <laughs> <laughs> 회원이 잘 됐는가 모르겠네. <laughs> 이렇게 하트를 만드는 거랍니다. 한번 만들어 봤어요. <laughs> 이거 하트 만들려면 운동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변산반도를 인증샷 하는 거래, 저게. 이 위에 올라오니까 밑에서만 보던 경치보다 훨씬 그 좌우를 둘러볼 수 있어서 좋다. 아, 여기가 사랑의 낙조공원이야? <laughs> 해넘이 전경을 아까 내가 거기서 이렇게 한 곳에서 하는 건가 봐. 그렇군. 공원을 참 예쁘게 잘 만들어 놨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